달과 별이 빛나는 우주감성건축가의 Music Space. 예전부터 제가 음악 듣는 걸 좋아해서 라디오 음악 방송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었는데요. 스푼 등 다른 라디오 음악 방송할 플랫폼을 찾았는데 원래 하던 유튜브에서 하려고 합니다. 방송 시기는 목, 금, 토 중 저녁 9시에서 11시 사이 한 번은 할 생각입니다. 노래는 두세 개 정도 들려드리고 노래와 함께 자유로운 토크를 라이브로 할 계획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먼저 들려줄 노래는 스웨덴 세탁소의 답답한 새벽입니다. 예전에 힘들 때 가끔 들었던 노래인데요. 스웨덴 세탁소 2명 중 한 명인 최인영이 작은 반지하방에서 자신의 경험과 감성을 통해 탄생된 곡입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고 스웨덴 세탁소 최인영의 이야기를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답답한 새벽 잠은 안 오고 불안한 생각들이 꼬리를 물고 캄캄한 시간 기댈 곳도 없는 외롭고 아픈 날들 이젠 늦어버린 숨겨둔 마음 지나친 풍경들의 눈물이 나도 그대로의 내가 참 좋다며 웃던 네가 있길 바라지만 이제 우연이라도 바래볼 수밖에. 널 바라보기만 해도 난 녹아버릴 것 같아. 괜찮냐고 해줘. 울지 말라고 해줘. 내 손을 잡고 다 잘 될 거라고 말해줘. 지우고 싶은 무거운 하루 다가올 내일이 더 두려워져도 그대로의 내가 참 좋다며 웃던 네가 있길 바라지만 이제 우연이라도 바래볼 수밖에. 널 바라보기만 해도 난 녹아버릴 것 같아. 괜찮냐고 해줘. 울지 말라고 해줘. 내 손을 잡고 다 잘 될 거라고 말해줘. 나는 우연이라도 바래볼 수밖에. 널 바라보기만 해도 숨 쉴 수 있을 테니까 겁내지 않을게. 도망치지 않을게. 내 손을 잡고 잠들 때까지, 잠들 때까지만 있어줘.
답답한 새벽 인형. 서울에서의 세 번째 보금자리였던 중국 요리 전문점 뒤편에 만들어진 작은 반지하방에서 나는 자주 아팠다. 심심찮게 출현하는 곱등이와 에어컨 없이 보내는 습한 공기의 여름이 조금 힘들었지만 그런 사소함이야 새로운 소속이 생겼다는 것, 내게도 할 일이 생겼다는 기쁨으로 금방 잊어버릴 수 있었는데 누구도 내게 지우지 않았지만 홀로 짊어지고 있던 정체 모를 불안이나 부담감 때문인지 항상 체기 같은 걸 달고 살았다. 밤잠이 많던 나는 그곳에서 새벽의 푸르름을 처음 알았다. 이불이 다 내려갈 만큼 뒤척여 보아도 잠에 들지 못하는 내가 나조차도 당황스러운 날들의 연속이었다. 이부자리에 누워 멀뚱멀뚱 창밖을 쳐다봐도 보이는 것은 담벼락이 전부였지만 희미하게 새어 들어온 파란 달빛은 나조차도 몰랐던 심연의 무언가를 끄집어 오는 듯했다. 형체 없는 불안들은 꼬리에 꼬리를 물며 이어졌고 그날의 실수와 후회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날이면 그때 해야 했을 말들과 하지 말았어야 할 행동들을 계속 되뇌며 밤을 꼬박 새워야 했다. 새로이 맞닥뜨리게 된 일들은 내 머리와 내 말과 내 몸을 기다려주지 않았고 아등바등 애를 써봐도 실수를 저지르고야 마는 후회 속 내 모습들은 마치 내가 아닌 타인처럼 낯설게 느껴졌다. 속수무책 밀려오는 생각들에 정신은 더 맑아졌고 또렷한 새벽마다 일기를 썼다. 환한 대낮에 펼쳐 읽어보면 부끄러움에 몸서리칠 것 같이 분명했지만 쏟아지는 감정들을 그렇게라도 뱉어내고 나면 후련한 기분이 들었기 때문이다. 내가 써 내려가는 노래들이 의미가 있는가에 대해 치열하게 고민해봐도 답이 떠오르지 않을 때, 그때 그 캄캄한 방에 쭈그려 앉아 일기장에 써 내려간 나를 떠올린다.
그럴 때면 내 위태로움과 기도가 담긴 답답한 새벽이 잠들지 못한 누군가의 답답한 새벽에 함께한다는 사실을 떠올리는 것이 아주 커다란 의미가 되어 내게 되돌아온다. 스웨덴 세탁소가 쓴 우리가 있던 시간 중에. 제가 스웨덴 세탁소가 쓴 책을 샀습니다. 거기에 노래를 쓰게 된 이야기에 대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읽어드렸습니다. 각자의 이유는 다르지만 가끔 답답한 새벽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의 손을 잡고 그 옆에 있어줄 순 없지만 마음으로나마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손을 잡고 곁에 있을게요. 다음 곡은 이문세의 소녀입니다.
내 곁에만 머물러요. 떠나면 안 돼요. 그리움 두고 머나먼 길 그대 무지개를 찾아올 순 없어요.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찾고 싶은 옛 생각들 하늘에 그려요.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마. 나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네, 오늘 처음으로 음악 라디오 방송을 했습니다. 한 주에 한 번씩은 이렇게 음악과 라디오로 함께 찾아뵐게요. 이상 달과 별이 빛나는 우주 감성 건축가의 Music Space 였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어우, 부끄러워. <clears throat> 네, 다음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